고성능 태블릿을 찾고 계시나요? 오늘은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탭 S10 울트라의 핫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도 삼성인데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현재 무려 18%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네이버 쇼핑의 최저가보다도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갤럭시탭 S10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59만 8,300원인데요. 그러나 현재 18% 할인으로 무려 129만 9,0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59만원짜리 갤럭시탭 S10 울트라를 129만 9,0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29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탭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목적에 맞는 모델 선택입니다. 갤럭시 탭을 구매하기 전 반드시 자신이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애니메이션이나 디지털 아트를 하고 싶다면 S 시리즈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S펜 활용이 최적일 것이고, 간단한 웹서핑이나 넷플릭스 감상을 위해서는 A 시리즈의 중고 모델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성능입니다. 최신 프로세서와 충분한 램을 갖춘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탭의 화면 크기와 해상도는 사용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구매 시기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갤럭시 탭을 구매할 때 할인 행사나 시즌 세일을 놓치곤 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시기를 고려하여 구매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갤럭시탭 S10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뛰어난 색 재현력과 해상도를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에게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저반사 코팅과 비전 부스터 기술이 적용되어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화면의 선명함을 유지합니다. 야외 환경에서도 최적의 사용성을 보장합니다. 갤럭시탭 S10은 향상된 베이퍼 챔버와 강력한 프로세서를 통해 열 관리를 효과적으로 수행합니다. 이로 인해 장시간의 게임 플레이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대용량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다양한 콘텐츠를 자유롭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IP68 등급을 인증받아 최대 30분 동안 1.5m 깊이의 담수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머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충격과 낙하에 대한 저항력이 뛰어납니다. 최대 45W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하여 짧은 시간 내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전면 초광각 카메라는 화상 통화 시 더 넓은 시야를 제공하여 다수 인물을 동시에 담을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갤럭시 생태계 내 다양한 기기와의 원활한 연결성을 통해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LumaFusion, Clip Studio Paint, GoodNotes 등 다양한 전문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여 창의적인 작업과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갤럭시탭 구매 가이드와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꿀팁과 오늘의 핫딜 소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태블릿을 18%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